간단하게 기념사를 준비했는데 제가 읽어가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자리에 모인 아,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 동문 및 재학생 여러분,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 교수님 여러분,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전공 창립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 전공은 천구백팔십이 년 교육대학원 세부 전공으로 신설되었으나 그 신입생 모집이 중단되었고 천구백구십칠 년 다시 개설되어 이천십칠 년 올해까지 이십 주년을 아, 마-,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천구백팔십이 년 개설로 따진다면 삼십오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동안 교육대학원 외환교 전공은 많은 발전과 변화를 이뤄왔습니다. 초창기 교육, 어, 국어교육 분야의 세부 학문으로 있었지만 곧 학문적 정체성을 확립하여 한국어교육의 개념, 한국어 교수법, 연구방법론, 교재개발 등 다양한 교육이론과 교육과정을 개발하여 우수한 교원을 양성해 왔습니다. 이제는 여러 동문들이 대학교, 언어교육원 등 여러 교육기관에서 교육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으며 또 세계 여러 나라에 진출하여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외환교 전공은 저희 교육대학원에서 가장 모범적인 우수 전공의 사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오고, 오고 싶어하는 전공이 되었습니다. 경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보면. 어, 이렇게 자리를 잡고 발전해 오기까지 여러 교수님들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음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초창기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 전공을 설립하고 또 자리매김하는데 헌신하신 남기심 교수님, 또 백봉자 교수님, 어, 어, 전공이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애쓴 김하수 교수님, 임영기 교수님, 또 교육의 일선에서 책임을 다하고 있는 강성의 전공진 교수님, 또 전공자로서 협조를 아끼지 않은 국문과의 강연아 원미진 교수님, 또 어학당에 계시는 여러 교수님들, 이런 교수님들의 도움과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 같은 기쁜 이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 외환교 전공은 글로벌 시대에 맞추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세계적으로 알릴 훌륭한 교사들을 양성하고 우수한 교수 방법과 교재 개발에도 최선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교육대학원에서도 한국 교육의 수요 증대에 맞추어 우수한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물적, 행-, 물적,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이십 주년 행사를 맞이해서 외환교 전공이 내적으로 단단해지고 또 외적으로 크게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산의 글을 보면 체격은 왜소해도 품은 뜻은 거인과 같다라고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다산의 제자, 아마 망대로 태어나서 굉장히 체격이 작았던 제자 윤종진에게 내린 수남호설의 한 내용입니다. 다산은 이어서 오히려 네 체격이 작으니 열 배 힘을 쏟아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교육대학원의 열아홉 개의 전공처럼 외환교도 입학정원 열 명 안팎의 아주 작은 체격이지만 품은 뜻은 거인과 같습니다. 다산의 말처럼 세계를 향해 큰 뜻을 품고 있으니 앞으로 열 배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가을이 깊어 연세 캠퍼스에 낙엽이 가득합니다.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오늘 뜻깊은 순간을 맞이한 외환교 동문, 학생, 교수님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하루 이 아름다운 캠퍼스에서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돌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